오늘 대구와 경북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이 비는 오늘 밤이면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습니다. 다만 동풍의 영향으로 내일 아침에는 울진에 비가 조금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또 울릉도와 독도는 바다 안개가 유입되면서 내일 오전까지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경북 북부 내륙도 오늘 밤부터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새벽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개 때문에 시야가 많이 좁으니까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은 비 소식 없이 하늘은 구름 많거나 대체로 흐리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이십오 도, 상주 이십칠 도, 의성 이십육 도로 내륙 지역은 낮 동안 조금 덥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강릉이 이십이 도, 부산은 이십삼 도에 그치겠지만 서울은 이십구 도, 광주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 서부 지역 김천과 구미, 성주와 고령이 이십육 도로 낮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중부 지역 경산과 청도는 십칠 도로 출발해서 한낮에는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 동부 지역 포항과 영덕은 낮 기온이 이십일 도, 울진은 십구 도에 그치겠습니다. 이번 주에 뚜렷한 비 소식은 없고요. 아침과 낮 기온 모두 대체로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